뉴욕 증시는 다음 날 발표되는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 평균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일이 퍼센트 오른 삼만 팔천칠백육십구 점 육육으로 거래를 마쳤고요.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일일 퍼센트 떨어진 오천백십칠 점 구사로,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일만 육천십구 점 이칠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기술주가 부진한 가운데 나스닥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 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내일 발표하는 이월 씨피아이를 주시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월 씨피아이가 전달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올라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전달보다 높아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해 전달과 같을 전망입니다. 이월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높을 경우 연준의 첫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더 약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종목 가운데 엔비디아의 주가는 이날도 이 퍼센트가량 하락했고요. 인공지능 열풍을 탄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으며 에이엠디와 에이에스엠엘 홀딩의 주가도 각각 사 퍼센트와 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메타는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국민의 적이라고 발언하면서 사 퍼센트 넘게 낙폭을 키웠습니다. 미국 천연가스 생산업체인 이큐티는 에퀴트랜스 미드스트림을 약 오십오억 달러에 인수한다고 밝히면서 팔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보잉은 지난 일월 초 발생한 알래스카 항공 칠백삼십칠 맥스 사고와 관련해 법무부가 본격 수사를 시작했다는 소식에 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반면 모더나는 피부암 재발률을 최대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는 암 백신에 대한 공동 임상을 머크와 시작했다는 소식에 팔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럽 증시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를 하루 앞둔 경계감에 하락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시의 디에이엑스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삼팔 퍼센트 밀린 일만 칠천칠백사십육 점 이칠을 기록했고요. 프랑스 파리 증시의 씨에이씨 사십 지수는 영 점 일영 퍼센트 하락한 팔천십구 점 칠삼에 영국 런던 증시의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는 영 점 일이 퍼센트 오른 칠천육백육십구 점 이삼으로 집계됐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유럽 중앙은행과 연준이 오는 유월부터 금리 인하를 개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발표되는 유로존의 일월 산업생산 수치가 약하다면 이 같은 전망이 힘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종목 가운데 반도체 부문의 약세가 뚜렷한 가운데 비세미 컨덕터가 팔 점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반도체 장비 제조사 에이에스엠엘도 사 퍼센트 넘게 밀렸습니다. 아시아 증시도 확인하겠습니다. 십일 일 아시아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는 전날보다 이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삼만 팔천팔백이십 점 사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에서 반도체주의 하락 영향으로 도쿄 증시에서도 반도체 관련주들의 주가가 약세였는데요. 도쿄 일렉트론 디바이스는 육 퍼센트, 어드밴테스트는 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반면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한 삼천육십팔 점 사육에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이월 씨피아이 호조로 상승했는데요. 중국 증시는 지난 주말 공개된 이월 씨피아이가 약 육 개월 만에 반등했다는 소식의 내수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 압력을 받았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이월 씨피아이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를 웃돈 것으로 씨피아이가 상승한 것은 지난해 팔월 이후 약 육 개월 만입니다. 어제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가 폐막했습니다. 올해 양회에서는 리창 국무원 총리는 전인대 정부 업무보고에서 성장률 목표를 오 퍼센트 안팎으로 제시하고 여러 구조적 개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콩 항생지수는 전일 대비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일만 육천오백팔십칠 점 오칠에 대만 가권지수는 전장 대비 영 점 삼영 퍼센트 내린 일만 구천칠백이십육 점 영팔에 장을 마쳤습니다. 오늘의 주요 일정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차 금통위 의사록이 공개됩니다. 삼현이 공모 청약을 시작합니다. 미국에서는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오늘의 전망과 투자 전략도 확인하시죠. 새벽 뉴욕 증시는 물가지표를 앞둔 경계감 속에 그동안 랠리를 보였던 기술주를 중심으로 하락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임정은 케이비증권 연구원은 국내 증시의 엔비디아가 급락세로 마감한 점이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라며 특히 반도체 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치가 지나치게 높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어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번 주는 연준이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한 가운데 미 물가지표 결과에 관심이 집중될 전망이며 미국과 국내 선물옵션 만기일로 변동성 확대 가능성에 경계감이 높아질 것이란 판단입니다. 또한 국내는 오는 십삼 일 금융감독원이 주최하는 공매도 제도 개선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어 유월까지로 예정되어 있는 공매도 전면 금지 조치가 연장될지 여부에 관심이 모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원 신한투자증권연구원도 이번 주에는 십이 일 미국 이월 씨피아이, 십사 일 이월 피피아이 및 소매 판매 등 물가지표가 발표된다며 십사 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등 삼월 에프오엠씨 이전 점도표에 반영될 금리 및 수급 영향 미칠 이벤트 지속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